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봉봉이네 화분입니다. 2023년 12월 31일 일요일입니다. 오늘은 일요일 편안하게 집에서 올 한 해를 보낼 수 있겠네요. 해돋이 보러 가신 분들 많지요? 여행 가신 분들 많을 것 같아요. 봉봉이도 이맘때쯤이면 여행 떠났었거든요. <laughs> 근데 올해는 포기를 했답니다. 올 한 해를 보내면서 진짜 많은 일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앞만 보고 열심히 달려왔더니만 벌써 또 12월이 됐네요. 저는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은 아침 저녁 영상 두 번 올라갈 거예요. 두 번 올라가서 마무리를 할 건데 오늘까지 도엔더분은 행사 마지막입니다. 이 가격에 가져갈 수 있는 혜택은 오늘뿐이랍니다. 그래서 오늘 도엔도 마무리 들어갑니다. 많이 해드렸죠? 15, 그 다음에 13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36,000원짜리 아이예요. 여기 보시면 가격표 있죠? 36,000원짜리 트윈분. 멋있죠? <laughs> 식재해 놓으면은 느낌이 정말 멋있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괜찮은 아이입니다. 세트 구성 72,000원이에요. 72,000원인데 거의 60% 할인, 60%도 할인 더 해드리는 거예요. 60% 할인하면 43,200원. 오늘 이 아이는 있는 아이들이 많지 않아서 이 아이는 오늘 40,000원에 세트 구성해서 보내드립니다. 두 번째 아이는 창식기 좋은 아이죠. 이 아이는 24,000원짜리 거품 유약분이란다. 거품분, 트윈분이라고 하나요? 14, 그 다음에 키는 10.5. 그냥 넉넉한 13.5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경 사이즈로는 넉넉한 13.5 <laughs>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 아이. 이렇게 4개 준비했습니다. 4개 준비했더니 세트 구성 24,000원짜리니까 세트 얼마인가요? 80,000원에다가 4, 4, 16, 96,000원 나오네요. 96,000원 나오는 아이. 이 아이도 60% 할인하니까 57,600원 나와요. 근데 오늘은 이 아이는 55,000원까지, 55,000원까지 요렇게 해서 굉장히 저렴하게 드리는 거예요. 55,000원이면 개당 만 한 1,000원꼴 되나? 아니다. 만 한 삼, 에이, 모르겠다. <laughs> 아침부터 계산하려니까 복잡해요. <laughs> 그냥 이렇게 해서 55,000원에 드립니다. 이번 아이는 18,000원짜리 트윈분입니다. 트윈분은 좀 가격대가 있어요. 가격대가 있는 아이들이라 10.5, 끝에서 끝은 한 13 정도 나와요. 한 12. 넉넉한 12.5, 키는 8.5 정도 되는 아이. 그냥 넉넉한 8 보시면 될 것 같다. <laughs> 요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아우, 아침 일찍 영상을 찍으려니까 목이 <laughs> 확 잠겨가지고 풀리지가 않아요.
요렇게 세트 구성, 요 아이도 72,000원, 세트 구성 72,000원, 60% 할인하니까 43,200원 나와요. 우수리 다 떼드리고 요 아이도 오늘은 40,000원까지 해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은 오늘 가져가셔야 돼요. 오늘 가져가셔야 이 가격에 도엔도를 품을 수 있답니다. 세트 구성 40,000원에 갑니다. 이번엔 도엔도, 유약분이죠. 애음분이죠. 요 아이가 지금 몇 점 있어요. 15, 그 다음에 키는 17 되는 아이입니다. 봉봉이도 여기다 두 개는 식재를 해놨어요. 철화 종류. 철화 종류 식재를 해놨는데, 굽다리 있는 좋아하시는 분들은 굽다리 있는 아이들 좋아하죠. 정리하기도 깔끔하고, 또 돋보이기도 하고, 요 아이는 세트 구성 96,000원, 96,000원인데, 요 아이 색깔은 그냥 랜덤으로 요렇게 색상은 3개 다 틀린 아이로 드릴 거예요. 틀린 아이로 드릴 거니까 필요하신 분은 요 아이 색상 랜덤으로 해서 지금 요렇게 묶어놓은 아이가 한 몇 세트 있고, 빨간색 있고, 그 다음에 그린색 있고 그래요. 근데 싸게 드리는 조건은 랜덤으로 가져가시는 걸로 할게요. 왜냐하면 <laughs> 일일이 다 영상에 올려드릴 수가 없어요. 랜덤으로 해서 묶어서 이 아이는 50,000원에 그냥 하나 가격이라고 보시면 돼요. 하나 반 가격인가? 하나 가격인지 하나 반 가격인지 이렇게 해서 세트 구성 50,000원에 보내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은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아이는 도엔도 정사각입니다. 멋있죠? 여기는 진짜 목대 있는 아이 식재 주면 멋있어요. 15, 끝에서 끝은 16.5 나옵니다. 그리고 키는 22.5, 23은 살짝 안 되는 아이죠. 이 아이는 이렇게 한 세트 개당 50,000원짜리입니다. 세트 구성 100,000원. 오늘은 60% 할인해 드립니다. <laughs> 아니다, 40% <laughs> 거꾸로 얘기했어요. <laughs> 40% 할인해 드리고 60%는 봉봉이가 갖겠습니다. 해가지고 이 아이는 세트 구성 개당 30,000원꼴 하나당 20,000원 할인해 드리는 거죠. 세트 구성 40,000원에, 아니 60,000원에. 참 왜 이렇게 아침부터 버벅대죠, 봉봉이? 아우, 정신 챙겨야지. 아유, 힘들어서 그래요. 힘들게 12월 달을 아주 그냥 그 영상을 아침 저녁으로 찍어드렸더니 진짜 온 기운이 다 빠져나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이 마지막이니까 마지막 힘을 내서 해보겠습니다. 이 아이도 세트 구성 개당 20,000원씩 할인해서 40,000원 할인해 드리는 거죠. 60,000원입니다. 세트 구성 60,000원에 갑니다. 이번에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정사각이랑 직사각입니다. 얘 하나 남았고 얘 하나 남았어요. 17, 키는 22.5, 폭은 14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도 14, 그 다음에 키는 22, 내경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한 세트 묶어 드릴게요. 50,000원, 60,000원 하는 아이가 이렇게 하나씩 남아 있답니다. 세트 구성 110,000원이죠. 110,000원. 그러면 얼마를 세트 구성 66,000원. 이 아이는 66,000원까지 해드리겠습니다. 세트 66,000원에 갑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개당 18,000원짜리입니다. 이 아이도 수량이 없어서 처음 올리는 것 같아요. 색깔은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두 개 있어요. 18, 그 다음에 키는 16 되는 아이입니다. 개당 18,000원이면 거의 한 7만 얼마 정도 되겠죠? 7만 얼마 정도 될 것 같은데 이 아이는 오늘 개당 만원꼴로 해서 4만원에 들고 갑니다. 수량은 없어요. 세트 구성 4만원에 들고 갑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4만원짜리 아이랑 27,000원짜리 아이 두 개 묶어드립니다. 남은 아이 요리조리 그냥 세팅해서 묶어드리는 거니까 필요하시면 가져가세요. 12, 그 다음에 16, 10, 그 다음에 14.5 되는 아이입니다. 24.5겠지. 그죠? 24.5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침부터 계속 버벅대네요. 이렇게 세팅해가지고 이 아이는 이렇게 하니까 4만원, 5, 6, 7, 8, 9만 한 얼마 나와요. 94,000원인가? 3개에서 94,000원. 이 아이는 오늘 세트 구성 60% 하면 56,400원 나와요. 근데 오늘은 이 아이는 5만원까지 남은 아이 보내드릴 테니까 도엔도는 할인은 오늘까지예요. 오늘 못 사시면 이 가격에는 이제 못 사셔요. 그리고 봉봉이도 남은 수량이 없어서 지금 요리조리 세팅해서 묶어드리는 거니까 필요하시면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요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이 아이도 27,000원짜리 2개, 그 다음에 36,000원짜리 하나, 직사각이죠. 이렇게 묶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한 15 정도 나올 것 같아요. 내경 사이즈. 그리고 폭도 한 12.5, 끝에서 끝은 14.5 나와요. 그리고 이 아이는 키 13.5, 넉넉한 10, 그 다음에 키는 16.5 되는 아이입니다. 27,000원, 36,000원, 27,000원. 요렇게 하니까 딱 떨어지는 9만원 나와요. <laughs> 계산, 14에다가 6. 딱 하니까 9만원, 9만원인데 요 아이도 오늘 5만원에 보내드립니다. 남은 수량은 없어요. 남은 수량 없으니까 필요하시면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필요한 아이 이렇게 저렴할 때 도엔도는 이미 익히 명성을 들어 알고 있고, 초창기에 봉봉이가 굉장히 좋아했던 화분이 도엔도 화분이었었어요. 그래서 초창기에 많이 해드렸었는데, 오늘 이렇게 할인을 해서 보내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세트 5만원에 갑니다. 이번 아이는 이렇게 묶어드립니다. 15,000원짜리 두 개랑 동그란 아이 두 개. 이 아이는 지금 한 세트, 두 세트, 세 세트. 세 세트 있어요. 7.5, 그 다음에 키는 13.5 되는 아이.
세트 구성 54,000원. 요 아이는 4개 개당 만원꼴도 안 되는 3만원에 들고 갑니다. 3만원에 남은 아이 보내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15,000원짜리 2개, 12,000원짜리 2개 이렇게 해드립니다. 세트 구성 54,000원이죠. 17.5, 키는 13.5, 요 아이는 10대는 아이입니다. 입구 사이즈는 똑같아요. 이렇게 사각으로 딱딱 진열해 놓으면 니토스 같은 아이도 식재라도 이쁠 것 같아요. 봉봉이 생각에는. <laughs> 아, 진짜 몇 개 어디 보내줘야 될 때 있는데. 이 아이도 오늘 세트 구성 3만원에 갑니다. 개당 만원꼴도 안 되는 아이들로 해드리는 거예요. 15,000원, 12,000원이죠. 이렇게 해서 3만원에 보내드립니다. 이번 아이는 18,000원짜리 아이입니다. 18,000원짜리 아이. 이 아이는 지금 딱 두 세트 있어요. 10, 그 다음에 10대는 아이입니다. 선인장가 요런 아이들 식재놔도 굉장히 멋있는 아이가 또 도앤도예요. 한번 식재해 보세요. 이 아이도 오늘 세트 구성 개당 만원꼴로 두 세트 있어요. 3만원에 보내드립니다. 네, 2만원짜리 2개, 18,000원짜리 2개입니다. 이 아이도 요렇게 딱 한 세트 있고, 이 아이도 이렇게 이제 두 개 마무리 들어갑니다. 11, 그 다음에 13.5. 사이즈는 똑같아요. 키만 틀리답니다. 네가 크니 내가 크니 10대는 아이. 요렇게 해서 이 아이는 얼마인가요? 4만원에다 76,000원이죠. 76,000원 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세트 구성 오늘 한 분한테 4만원에 몰빵합니다. 이번 아이도 창분입니다. 이 아이는 한 세트 있어요. 한 세트 있는데 안 나갔어요. 19, 그 다음에 15 되는 아이입니다. 가격은 개당 36,000원이죠. 이 아이 60% 하니까 43,000원 200원 나와요. 그냥 두 개 2만원꼴로 4만원에 한 세트 남은 아이 보내드립니다. 이번 아이는 요걸 뭐라 그러죠? <laughs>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10, 그 다음에 11.5 되는 아이입니다. 동글동글 해가지고 그냥 봉봉이 같아요. 그냥 뭐 이렇게 창이나 목대 있는 아이들 심어줘도 썩 괜찮은 그런 아이죠. 요 아이는 개당 12,000원, 세트 60,000원입니다. 맞죠? 세트 60,000원 5개니까. 요 아이는 딱 두 세트 있어요. 딱 두 세트. 그러니까 10개 있는 거죠. 요 아이는 세트 구성 3만원에 필요하시면 두 세트 다 가져가셔도 돼요. 3만원에 보내드립니다. 50% 할인 들어갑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동그란 아이 사각분 이렇게 세팅해 드릴게요.
가격은 6만원, 10.5, 그 다음에 키는 11 되는 아이, 이 아이는 7, 그 다음에 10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오늘은 50% 들어갑니다. 남은 아이 오늘 정리해서 다 세트 묶었어요. 그러니까 한 4세트 정도는 돼요. 지금 저기 보니까 하나, 둘, 셋. 요 아이까지 4세트 됩니다. 4세트. 오늘 3만원씩 보내드릴게요. 이번 아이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36,000원짜리 창분입니다. 이 아이는 무슨 선물래분이라 그러던가 뭐라고 하시던데 17.5 그리고 16 되는 아이입니다. 가격은 36,000원. 오늘 한 아이당 16,000원 할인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트 구성해서 거의 프로테이지는 그냥 65% 정도 세일한다, 아니 45% 정도 세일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 아이도 세트 구성 40,000원에 갑니다. 이번엔 요렇게 3개 남았어요. 아까 4개씩 묶어서 두 세트 해놓고 이 아이는 이렇게 3개 남았답니다. 18,000원짜리 아이죠. 이 아이도 이렇게 해서 18,000원. 3개 남은 아이. 오늘 이 아이도 또 사이즈를 안 재드린다. 7, 그 다음에 16.5. 오늘도 토시를 끼고 방송하는 봉봉이입니다. 이렇게 세트해서 이 아이도 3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이번 아이는 50,000원짜리 창분입니다. 50,000원짜리 창분이 21, 그 다음에 키는 16.5 되는 아이입니다. 수량이 지금 몇 개 있는지 파악이 안 되는데 이 아이는 한 2개인가 3개 정도 있을 것 같아요. 2개, 지금 막 급하게 영상을 찍다 보니까 한 2개나 3개 정도 있을 것 같은데 찾아볼게요. 이 아이 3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이번 아이는 직사각입니다. 아이고, 없는 줄 알았더니 또 2개가 숨어 있네요. 아까 다른 아이랑 묶어서 올려드린 것 같아요. <laughs> 두 아이가 남았어요. 매대에 두 아이가 남아있는 아이 16, 그 다음에 60,000원짜리죠. 12, 그 다음에 키는 12.5 되는 아이. 이 아이는 60,000원. 60,000원 하면 60% 하니까 36,000원 나오네요. 이 아이는 36,000원에 보내드릴게요. 먼저는 40,000원까지 해드렸던 것 같은데 4,000원 우슬이 띄고 40% 해가지고 자꾸 왜 거꾸로 얘기하죠? <laughs> 40%에서 이 아이는 36,000원에 두 개 있는 아이 보내드립니다. 필요하시면 두 개 세트로 묶으셔도 돼요. 그러면 훨씬 120,000원짜리 68,000원에 가져가는 거예요. 단품 36,000원에 갑니다. 오늘 봉봉이네 라스트 방송입니다. 라스트 방송 찍으러 화분을 가지러 갔더니 화분이 없어요.
다 올려드렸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 영상 찍을 화분이 없어서 오늘 선착순 갑니다. 아, 마지막에 토시를 벗고 일하네요. 오늘 봉봉이 요거 입었어요. 모자 달린 티죠? <laughs> 그거 입었어요. <laughs> 요 아이 세 아이 색상은 랜덤으로 해서 오늘 하나, 둘, 셋, 넷, 다섯 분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네 사람, 여섯 분 해드릴 수 있어요. 세 개씩 여섯 분 오늘 선착순 걸을게요. 내년 한 해도 우리 요렇게 부엉이가 우리 구독자님들 잘 지켜주라고. 다 못 드려서 죄송해요. 봉봉이가 갖고 있는 게 지금 요 아이가 여섯 점, 세 개씩 여섯 분 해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선착순으로 오시는 분은 요 아이 보내드리겠습니다. 택배 쌀 때 기를 모아 모아 담아서 보내드릴게요. 오늘 여기서 물러가고요. 이따 오후에 오겠습니다. 안녕.